안녕하세요. 예인공인의 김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의 공장 창고는 인기가 제일 좋은 60평짜리 건물인데요. 대지 500평에 60평 공장동이 두 개가 지어져 한 동은 임대가 완료가 되었고 지금 보시는 건물 한 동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위치적으로 3순환로와 청주IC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있고 2차선 도로에 여유롭게 접해 있어 대형 차량들도 무난하게 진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용도는 2종 제조업으로 되어 있고요. 주출입구는 4m 높이의 행거도어라 지게차나 소형 차량이 건물 내부로 진입하여 작업할 수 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이고 전기는 기본이고요. 또한 주위에 민가가 없어 소음 등으로 민원이 발생할 소지가 없는 지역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2,500에 월차임 125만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청주와 인근 지역의 공장 창고 찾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조건에 최대한 맞는 물건으로 매칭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예인공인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